안녕하세요, Doctor Sol입니다. 오늘은 감기 환자분들을 위한 의사가 추천하는 감기약 top 5를 준비했습니다. 참고로 다음 한글 논문을 참고했으니 자세하게 읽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검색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감기약 순위를 보시기 전에 감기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감기는 넓은 의미의 단어로 의학적 용어인 상기도 호흡기 감염과 가장 가깝습니다. 상기도라고 하면 폐를 제외한 코, 인후, 후두 등이 해당됩니다. 감기의 원인은 거의 바이러스 때문인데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 종류가 하도 많고 사람마다 개인적 특성 때문에 감기에 대한 증상도 다양합니다. 감기는 급성 감염의 일종으로 오래 가지 않아 10일까지로만 증상이 지속되고 주로 생명에 큰 위험을 주지 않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관여하는 바이러스 종류가 하도 많아서 바이러스에 대한 직접적인 치료보다는 증상 완화를 목적으로 치료하게 됩니다. 흔한 증상으로는 열감, 오한, 두통, 근육통, 콧물, 코막힘, 기침 등이 있습니다. 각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므로 상황에 따라 쓰인 약들을 차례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위. 진통제 및 해열제. 두통, 인후통, 근육통 등의 통증이 있는 경우 진통제를 먹어야 하는데 이런 진통제는 해열 효과도 있어서 감기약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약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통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하나는 아세트아미노펜, 다른 하나는 진통소염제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기에 있어서 두 약제 간 치료 효과가 차이는 없기 때문에 안정성을 고려하면 감기에는 아세트아미노펜이 추천이 됩니다. 대표적인 약은 타이레놀입니다. 2위. 항히스타민제. 콧물, 코막힘 등의 코 증상이 있는 경우 항히스타민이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감기약을 먹으면 졸리다고 알고 계신 이유가 이 약 때문입니다. 참고로 항히스타민제도 종류가 있는데 1세대 항히스타민의 경우 졸림 부작용이 좀 있고 2세대부터는 덜합니다. 조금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단독으로 먹게 되는 경우 효과가 좀 미미해서 다른 약제들과 같이 병합해서 드시도록 추천됩니다. 참고로 다음 소개해드릴 3위 약이 감기 복합제여서 그것 하나만 드시면 되니 계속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항히스타민제의 대표적인 약은 페니라민 정입니다. 3위. 진해제와 충혈 완화제. 혹시 기침이 제일 심하신가요? 여기서 기침은 10일 넘지 않은 기침으로 만성 기침은 감기일 가능성이 적어지므로 내과로 내원하도록 추천합니다. 일반적인 감기 기침에는 진해제와 충혈 완화제 둘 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임상 결과상 두 약 모두 기침 증상 호전에 효과가 있었습니다. 앞서 말했던 항히스타민제와 진해제, 충혈 완화제 모두 포함된 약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약은 코프시럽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감기 환자를 하루에 평균 10명 정도 보는 것 같은데 10명 중 이 시럽을 스스로 찾는 환자는 5, 6명 정도로 정말 많았습니다. 앞서 말했던 top3는 거의 필수적인 감기약으로 여러분께서 병원에 가시면 거의 100% 포함되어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4위, 근이완제. 근육통이 진통제로도 완화되지 않는 드문 경우에는 근이완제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걱정하실 필요는 거의 없지만 근이완제는 과다 복용 시 호흡곤란 등의 부작용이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이 필수입니다. 5위, 금연. 약은 아니지만 흡연과 스트레스 모두 감기의 빈도를 늘리고 증상을 심하게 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금연을 넣었습니다. 금연의 이유로 건강, 돈 절약 외에 감기 예방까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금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끊고자 하는 결심입니다. 그런 결심에도 불구하고 금연이 힘드시다면 국가와 병원에서 최근 들어 집중하는 금연 사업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상담만으로도 도움이 되고 심지어 금단 현상을 막아주거나 담배를 생각나지 않게 도와주는 약물 치료도 있어서 의지가 약해서 못 끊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인근 보건소에서 금연 상담하도록 추천합니다. 여기까지가 의사가 추천하는 감기약 top5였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감기 얼른 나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